아 오늘 <laughs> 그저껜가? 오래된 집 클리어 했는데요 이거 새집 한번 해볼게 <laughs> 아 씨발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네 진짜 <laughs> 아 새집 새집 할게요 응. 새집은 어떤 식으로 돼있나? 아니 근데 모든 집들이 이렇게 그림이 재수없는 게 걸려있는겨? 어우 씨발 아니야 그림 좀 씨발 그러게 욕조 안에 왜 저게 있을까? 추가 개체. 어, 이거는 이 자체로도 이상한데. 근데 이 집에 워낙에 기본적으로 이상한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야. 이집 자체가 전작이랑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원래 이상해. 그냥 이집 자체가 이상해. 아이 게임 자체에는 공포스러운 요소가 별로 없거든. 아 그러니까 호러스러운. 아 갑자기야. 뭐야? 뭐뭐 뭐 했지 나? 나 그냥 아무거나 했던 것 같은데 그냥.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에는 호러 그런 게 없거든 별로. 어, 막 귀신이 이렇게 나온다거나 그런 거, 그런 무서움은 없는데, 그냥 뭔가 심리적으로 좀, 사람을 씨발, 좀 굿깎게 하는 약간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, 그 이런, 이런 거? 그, 어? 집중해서 봐야 되니까 진짜, 갑자기 이런 복도 같은 데서 여기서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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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뛰어온다고 생각해봐, 씨발. 나, 아아 <laughs> <laughs> 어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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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이정? 음정? 이정이 어? 없다고? 침입자. 빨리 새끼야, 아니 빨리 저거부터 해결해줘. 나 무서워. 저못 가니까 저기 못 보니까. 뭐야? 그림자 변치? 그림자 변치? 그림자 변치? 피킨어 됐다. 야 뭐야 새 집은 약간 무섭다. <laughs> 무서운 게 나는데? 그래? 나 괜찮게 잘잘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복도는 진짜 보기가 싫어 조금 짜증나 여기 이이 이 화면이 주는 느낌 자체가 너무 당당하네? 시... 어? 되게? 뭐냐 너? 뭘 쳐다봐 새끼야 뭐야 저거 잠깐만 왜 침입자 침입자 인데 처리 안 되면 사람 아니라는 건가? 아! 아니 찰리되는데 놀라는 게 아니라 여기 뭐서 있었잖아. 가까이 왔었잖아. 저문문 문 바로 앞에 있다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. 어우, oh, 하이. 놀랄 만 했지. 어? 아! 어디였지? 거실, 거실, 유령. 아씨, 집에 침입자. 아니 이집 뭐야? 아, 진짜, 씨발, 씨발 새끼들, 진짜 또라이 새끼들, 진짜 남의 집에 씨발 새끼들. 어? 아, 존나 아깝다. 거의 다 깼는데 이거. 동그란 거 위아래 움직였었다고못 봤어. 아씨, 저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띠어, 아, 딴건 됐으니까 침입자 좀안 나왔으면 좋겠다. 전 유령 맞지? 씨발, 진짜 비명도안 나왔어. 방금 씨발 존나 깜짝 놀랐. 그대로 사고 보자 보는 순간 사고 정지했어. <laughs> 아니 새끼야, 야, 탐지를 했으면 좀 힌트라도 좀 주든가 아니면 니들이 좀 치우는 거좀 도와 주든가. 어? 이 씨발 맨날 메시지만 쳐보내고 보고서 작성하면 보고서 보고서대로 존나 늦게 처리하고 진짜 씨발, 씨발 씨발 새끼들 진짜. 잘못 눌렀잖아. 뭐가 더 있나? 야 이거 <laughs> 저거 봐 화장실에? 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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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라고 해야 돼? 외국? 뭐야 이거 외국이구나 저런 것도 그러니까 공중화장실에 이어서 공중 휴지야? 공중화장실 휴지네 뭔가 이게 전 오래된 집보다 더 뭔가 집중하게 만드는 약간 집 구조가 달라서 그런가? 집 구조가 약간 그런거를 좀더 저거 하게 만드나? 신발나 카메라 돌릴 때마다 진짜 침입자 있을까 봐 존나 무서워요. 솔직히 미친 새끼들이야 침입자. 누구세요? 부엌 침입자. 빨리 좀 처리해 줘. 어? 거대한 남자. 아니 사장님. 부엌에 거대한 남자. 아니, 빨리, 처리를 해야지, 씨발, 새끼들아! 내가 불꺼 아냐! 해치웠나? 아니, 미친 또라이 새끼들 아냐, 이거! 침, 외부에? 침입자. 어, 몇 층이야, 여기? 나온다, 이제. 아! 뭐야, 화장실! 화장실, 뭐야! 침입자! 오잖아! 뭐 방금? 방금 뭐 움직였지? 어? 부엌. 대체 이동인가? 아니, 왜 이렇게 들이대, 이번, 이번 집에서는 애들. 와, 방금 뭐야. 진짜 존나 깜짝 놀랐네, 진짜로. 아, 침입자 수준 봐, 진짜. <laughs> 아니, 침입자가 아니잖아, 저거는. 저거 어떻게 침입이야. 저거, 씨발, 위협자, 위협되는구만. 현행범으로 체포해야겠구만. 어, 씨발, 존나 무섭네. 카메라도 안 돌아갔어. 카메라가 움직여지지가 않았어, 아까. 뭐야. 복도 왜곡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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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뭔데, 뭔데. 하지마. 빨리 처리하라고 <목소리> 씨발, 새끼들아. 어. 아, 진짜, 씨발, 회사 새끼들. 가가지고, 씨. 칼부림 하고 싶네, 미친 새끼들이. 빨리빨리 처리하라고 그래도 엄청 잘 찾으시네요 개씨발 미친 정신병자 새끼들이 자꾸 침입해가지고 저 정신을 못 놓게 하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계속 집중시키니까 씨발 근육맨에다가 씨발 네루미에다가 어? 어 김진우 댄스에다가 외국에다가 유병에다가 씨발 내가 몇가지를 본거야 벌써 창문 밖에 있는 새끼도 있었고 거실 개체 실종 여기 있던 쇼파? 자꾸 클각이라고 하지 마세요. 플래그 세우지 마세요. 아저씨... 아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! 또라이 아니야 저거! 뭐? 뭐 하는 거야! 그 다음에 집에 왔서 다... 어? 나이스! 아 뭐야? 아... 존나 신네 진짜. 메인 마뉴로 돌아가기 개쉽네 응. 게임 너무 쉽게 클리어했는데?